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어, 요즘 많은 팀장님들의 정말 큰 고민거리죠. 바로 엠지세대 팀원들과의 소통 문제를 다룬 한 블로그 글입니다. 요즘 친구들은 주인의식도 없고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푸념 아마 한 번쯤은 해보셨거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그 주제요. 정말 뭐 어딜 가나 나오는 얘기 같아요.
맞아요. 솔직히 저도 이 글 제목만 봤을 땐 아, 또 하나의 뻔한 리더십 조언이겠거니 했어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해법을 찾는 방식이 아주 독특합니다. 무슨 최신 경영 이론서가 아니고요. 무려 백 년 전 독일 철학자 에드몬트 후설의 현상학에서 가져오거든요.
현상학이요?
네, 솔직히 철학을 리더십에 너무 뜬구름 잡는 소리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렇죠. 저도 처음엔 좀 의아했어요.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 이 추상적으로 보이는 철학적 접근이 어떻게 오늘날 리더십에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해법이 될 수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음, 그 회의적인 반응이 오히려 아주 좋은 출발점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런가요?
네, 왜냐하면 이 글이 말하려는 바가 바로 그거거든요. 우리가 보통 리더십 하면 뭐 케이피아이 달성률, 업무 효율 이런 측정 가능한 데이터에 집중하잖아요.
그렇죠. 숫자가 중요하니까.
하지만 이 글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그런 딱딱한 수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각자의 의미 세계를 이해하는 데서 출발한다고 말합니다. 사실 후설이 이 현상학을 이야기한 것도 당시에 과학적 객관성만이 진리라고 여겨지던 시대에 대한 일종의 반발이었거든요. 네. 인간의 살아있는 체험, 그 자체에 집중해야 진짜 본질을 볼 수 있다. 이게 핵심이었죠. 이게 바로 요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감이나 뭐 사용자 경험, 유엑스 같은 개념들의 철학적 뿌리가 되기도 하고요.
와, 그 객관적인 사실 너머에 있는 그 주관적인 경험의 세계를 보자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관점을 설명하려고 글쓴이가 본인 경험을 비유로 들던데 아주 재밌었어요. 그 강의실 이야기요.
네, 그 비유가 정말 직관적이고 효과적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강의실이라는 공간에 같이 있는 거예요.
네.
벽, 책상, 칠판 이런 물리적인 요소들은 그 안에 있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객관적 사실이죠.
변하지 않아요.
그렇죠. 누구에게나 똑같은 강의실이죠. 하지만 그 공간이 각자에게 갖는 의미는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글쓴이한테 강의실은 시간당 강의료를 받는 일터예요.
경제활동의 공간이죠.
음, 그렇죠.
하지만 학생들 입장은 천차만별일 거예요. 어떤 학생에게는 친구들이랑 웃고 떠들면서 꿈을 키우는 청춘의 공간일 수 있고요.
아, 낭만적이네요.
또 다른 누군가에겐 지루한 수업을 억지로 버텨내야 하는 그냥 학점을 위한 고역의 장소일 수도 있는 거고요.
듣기만 해도 지겨운데요.
그렇죠. 후설이 말하고자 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물리적 사실, 즉 강의실의 모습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안에서 각자의 의식이 만들어내는 이 다양한 주관적 의미라는 거죠.
듣고 보니까 그 강의실 풍경이 지금 우리 사무실 모습이랑 정확히 겹쳐 보이네요.
오, 어떤 면에서요?
리더한테 이번 분기 프로젝트는 뭐 회사의 성패가 걸린 매출 목표 오억 달성, 이런 아주 객관적이고 절박한 과제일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과거에는 리더의 일이, 즉 회사의 목표를 그냥 일방적으로 주입하고 따라오게 만드는 방식이 어느 정도 통했잖아요.
네, 당연하게 여겼죠.
하지만 이 글은 개인의 서사를 중시하는 지금 세대에게는 그런 방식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아주 날카롭게 지적해요. 자기의 주관적인 의미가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순간 그냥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는 거죠.
근데 말이죠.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게 좀 이상적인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해요.
어떤 부분이 그럴까요?
회사는 결국 이익을 내야 하는 곳이고 매출 목표라는 객관적 사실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바빠 죽겠는데 팀원 한 명 한 명의 그 주관적인 의미까지 다 챙기는 게 과연 가능할까? 오히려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글이 회사의 목표를 버리고 개인의 감정만 챙겨라 이렇게 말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죠.
정반대요?
회사의 목표를 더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팀원의 주관적 의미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동기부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인의식이라는 건 밖에서 주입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개인의 내면적 의미랑 회사의 목표가 연결될 때, 바로 그때 발현되는 거라는 거죠. 리더는 그 연결고리를 찾아주는 가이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 연결고리를 찾아주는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코칭 리더십이겠군요.
맞습니다.
사실 코칭 리더십이라는 말은 이제 좀 흔하게 들리잖아요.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 이 글에서 말하는 코칭은 우리가 아는 거랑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건가요?
이 글이 정말 흥미로워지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글쓴이는 코칭을 단순히 뭐 부드럽게 말하고 경청하는 그런 대화 스킬의 문제가 아니라고 딱 선을 그어요.
아, 스킬이 아니다.
네. 코칭 리더십의 진짜 본질은 리더의 태도에 있고 그 태도의 핵심이 바로 후설 철학의 개념인 판단 중지를 실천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판단 중지요? 잠시만요. 판단을 멈춰라라니.
네, 에포케라고 하죠.
아니, 그건 좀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요?
리더의 가장 큰 자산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날카로운 판단력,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그걸 멈추라니요. 이건 뭐 리더의 역할을 포기하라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많은 리더들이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판단 중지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영원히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아, 영구적인 게 아니고요.
그럼요. 대화하는 그 순간만큼은 내 생각이 정답이다, 내 방식이 옳다는 그 성공 방정식을 잠시 괄호 안에 넣어두라는 거예요.
괄호 안에 넣어둔다.
네, 내 판단이라는 색안경을 잠시 벗어두고 상대를 백지 상태에서 마주하라는 의미죠. 그래야만 상대방의 주관적인 세계가 왜곡 없이 보이기 시작하니까요.
아, 그러니까 영구적인 포기가 아니라 일시정지 같은 개념이군요.
맞습니다. 의사가 진단하려면 일단 내 예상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그 판단 중지를 실천하는 리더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르게 행동하게 되나요?
그래서 아주 명확한 before and after 예시를 보여줘요. 예를 들어서 중요한 마케팅 캠페인 회의를 한다고 해보죠.
네.
주니어 팀원이 요즘 유행하는 숏폼 플랫폼을 활용한 좀 파격적인 아이디어를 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판단 중지를 하지 않는 리더는 자기 경험에 비추어서 바로 판단을 내립니다. 김대리, 그건 우리 브랜드 이미지랑 안 맞아. 예전에 해봤는데 효과도 별로였어. 어, 내가 생각해둔 A안으로 갑시다.
아, 전형적인 모습이네요.
네. 이게 바로 자기 판단을 기준으로 상대의 세계를 재단하는 거죠. 하지만 판단 중지를 실천하는 리더는 다르게 접근해요. 일단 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 저거 안 될 텐데 하는 생각을 잠시 멈춥니다.
일단 멈추고.
그리고 질문하죠. 오, 흥미로운 아이디어네요. 김 대리는 왜 그 아이디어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걸 통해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아, 질문이 완전 다르네요.
그렇죠. 이렇게 질문하는 순간 대화의 중심이 리더의 경험에서 팀원의 생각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의견을 묻는 걸 넘어서 나는 당신 생각의 과정을 존중하고 당신의 세계가 궁금합니다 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행위입니다.
결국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어떤 생각의 지도를 가지고 있는지 먼저 펼쳐보게 만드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렇게 했을 때 팀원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바로 그 순간 팀원은 스스로를 그냥 거대한 조직의 톱니바퀴나 부속품이 아니라 자기 생각과 의미를 가진 존중받는 주체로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글의 핵심 주장이 여기서 나와요. 그렇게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았다고 느낄 때 비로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는 자발성과 주인의식이 폭발적으로 발현된다는 겁니다.
아, 논리적인 지시보다 그 감정적인 인정이 더 강력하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알겠습니다. 그 원리는 정말 공감이 가네요. 그런데 이 접근법이 모든 상황에 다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음, 어떤 상황을 생각하시나요?
예를 들어 창의적인 기획 업무에는 효과적이겠지만 마감이 코앞에 닥친 위기 상황이나 아니면 정말 단순하고 반복적인 루틴 업무에도 이 데이터 입력 작업이 자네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 이렇게 묻는 게 효과적일까요? 좀 어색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laughs> 굉장히 현실적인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이게 만병통치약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도 모든 상황에 기계적으로 적용하라고 말하지는 않아요. 중요한 건 리더의 기본값, 그러니까 디폴트 설정을 바꾸는 거예요.
기본값이요.
네, 화재가 난 비상 상황에서는 당연히 일단 저쪽으로 뛰어! 라고 지시해야죠. 하지만 평소에 팀원들의 세계를 이해하려고 꾸준히 노력해온 리더라면 그런 위기 상황에서의 지시도 팀원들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최선의 판단이라고 신뢰하고 따를 거라는 겁니다.
아, 관계가 이미 형성되어 있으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단순 반복 업무의 경우에도 의미를 물을 수 있어요. 그 의미가 꼭 자아 실현처럼 거창할 필요는 없거든요.
예를 들면요.
이 단순한 작업의 정확성이 우리 팀 전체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죠. 이걸 효율적으로 처리하면 우리가 더 중요한 일에 쓸 시간을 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업무가 더 큰 그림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연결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음, 중요한 건 그 연결을 시도하려는 리더의 태도 그 자체인 거죠.
결국 이 모든 논의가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되는 것 같습니다. 이 글의 마지막에 나온 정말 화룡점정 같았던 그 문장이요?
네, 저도 그 문장이 이 글의 모든 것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논리로 설득될 때가 아니라 나의 존재가 이해받았다고 느낄 때 움직인다.
아, 정말.
결국 리더십이란 게 더 효율적인 관리 기술이나 화려한 소통 스킬이 아니라 한 사람의 고유한 세계를 이해하려는 진솔한 노력이라는 깊은 통찰을 주는 거죠.
오늘 백 년 전 철학을 통해서 오늘날 많은 리더들이 겪는 조직 관리의 어려움을 풀어보려는 아주 흥미로운 접근법을 깊게 파고들어 봤습니다. 리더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what을 지시하는 역할에서 벗어나서 팀원 각자가 왜 이 일을 하는지 why에 대한 고유한 의미를 찾아내고 존중해주는 것으로의 전환, 이게 오늘 탐구의 핵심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까 이 글이 전적으로 리더의 변화와 책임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맞아요. 사실 그게 이 글의 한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의도적으로 리더에게 초점을 맞춘 걸 수도 있죠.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이 하나 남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리더 입장에서 어떻게 질문할지를 고민했다면 이제 반대로 당신이 팀원이라면 어떨까요?
아, 관점을 바꾸는 거군요. 네. 리더가 먼저 내 세계를 물어봐 주기만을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리더에게 이 일이 나에게 갖는 의미를 공유하고 설득할 수는 없을까요?
예를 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팀장님, 이 프로젝트를 제가 꼭 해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즘 데이터 분석 역량을 키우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를 통해 그 역량을 발휘하면 우리 팀의 목표 달성에 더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와.
어쩌면 리더와 팀원 사이의 그 이 간극을 좁혀나가는 건 결국 양쪽 모두의 노력과 용기가 필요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탐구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이 질문은 계속해서 곱씹어 볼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